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 남부지방법원 2024 타경 149,437호 서울특별시 양천구 신월동 195번지 44호 소재 지상 5층의 위즈파크빌 5층 제504호 전용면적 7.61평 대지권 6.07평의 다세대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2억 7,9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6년 1월 7일 오참의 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 금액은 감정가의 41%인 1억 1428만원입니다. 본권은 서울특별시 양천구 신월동, 신원초등학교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인은 아파트, 다세대주택 및 도시형 생활주택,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권은 북측으로 노폭 약 4미터 내외, 남측으로 노폭 약 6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각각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본권은 2022년 1월 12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슬라브 지붕 지상 5층의 위즈파크 빌. 5층 제504호로, 외벽은 백고벽돌 및 치장 석재부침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부침 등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승강기 설비, 피로티 주차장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권은제1종 일반 주거 지역 내 인접지 대비 대체로 등급 평탄한 두 필지 1단의 세장형 토지 위에 지상 5층의 위즈파크 빌 5층 제504호이며 임대 보증금 2억 9,500만 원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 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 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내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